쉽게 읽는 교리문답 세 번째 시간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무엇을 배웠죠?
사랑. 아, 하나님.
첫 번째 시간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두 번째 시간은 사람에 대해서, 오늘 세 번째 시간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아야 우리 사람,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를 알 수 있어요. 또 우리의 모습을 알아야 왜 예수님이 필요한 건지, 왜 구원이 필요한 건지를 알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제가 읽고 에스더가 답해주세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아버지 하나님과 동등하신 참 하나님이에요.
네. 2번 예수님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참 사람 되신 분이에요.
3번 예수님은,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새 언약의 중보자이에요.
네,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1번부터 살펴보면 예수님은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말 알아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얘기예요. 계속 끝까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던 적이 있나요? 없다는 얘기예요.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그럼 처음 전에는 어땠나요? 처음 전이라는 건 없어요. 무조건 그 처음 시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시작과 끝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건 영원 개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과 끝인 것처럼 예수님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시다. 그러니까 아들이니까 우리는 보통 생각이 아버지는 높고 아들은 낮고, 아들은 힘이 더 조금이고 아버지는 힘이 더 많고 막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면에서 그렇지 않다. 동등하시다. 예수님도 진짜 하나님이다. 참 하나님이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참 사람이 되셨다. 이거는 우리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어떻게 참 진짜 하나님이, 참이란 말은 진짜 하나님이 어떻게 진짜 사람이 되지? 옛날 그리스 신화에 어떤 신이 있어요? 반은 사람이고 아래는 동물이고, 뭐예요?
아, 그 신 아닌데.
신이 아니에요.
켄타우로스.
예, 그러니까 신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 중에 하나지. 위에는 사람이고 아래는 동물이고 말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이, 아, 예수님이 절반은 하나님이고 절반은 사람이란 얘기인가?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온전히 완벽하게 100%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100% 사람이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배고프셨고 풍랑에 피곤해서 잠드셨고 하지만 그때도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채찍에, 십자가의 채찍에 맞을 때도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채찍질하고 하나님을 비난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인 죄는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욕한 죄와 동일한 죄가 돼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사람이 되신다. 기억하세요. 이걸 안 믿으면 뭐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저는 예수님은 세상에 왔을 때는 사람이었고 다시 올라갔을 때 하나님이 다시 된 것 같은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할래요. 그렇게 믿으면 안 돼요? 그럼 뭐라 그래요? 그렇게 믿으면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단.
3번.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새 언약의 중보자예요. 이제 이게 부분이 좀 어려운데 유일한 only one savior. 예수님은 오직 한 분, 구원자로서 오직 한 분이에요. 부처도 구원자고 이슬람 모하멧도 구원자고 다 구원자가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베트남이든 캄보디아 전도할 때 이게 되게 중요해요. 특히 힌두교 같은 경우는 신을 많이 믿어요. 여러 종류의 신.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 전하면 오, 예수님 좋아요. 오, 아주 좋은 분이, 착한 분이네요. 사랑이 많은 분이네요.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저도 믿을래요. 근데 자기 집에 가면은 여러 신 우상들 중에 예수님 신상 하나 또 갖다 놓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유일한 오직 한 분 구원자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다는 말은 다른 우상들, 다른 신들을 안 믿는다는 얘기예요. 신이 아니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새 언약의 중보자라는 건, 새 언약이라는 건 구약과 신약을 말할 때 옛날 언약과 새로운 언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새로운 언약은 예수님이 성만찬 때 제자들과 함께 이것은 내 피다, 잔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약속, 이걸 새 언약이라고 해요. 그 새 언약의 중보자다. mediator란 말은 말하자면 중간 역할을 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약속했어요. 그러면 그 중간에 중간 역할을 해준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거죠. 받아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는 그 중간 역할을 예수님께서 해주셨다. 그럴 때 중보자라고요. 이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중요한 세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 1번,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2번, 예수님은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으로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라고 불려요.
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구원이라는 이 단어의 핵심 단어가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마태복음에 보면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런 표현을 쓰죠. 예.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물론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말고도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거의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많았어요. <laughs> 예수라는 이름이 성경에도 예수라는 이름이 몇 명이 나와요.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예수라는 이름은 그래도 많은 이름들 중에 하나예요. 근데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예수님인데 그냥 단지 어떤 많은 청년들 중에 한 사람 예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고 메시아라는 말은 똑같은 뜻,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의 히브리어 메사이아, 그리고 그리스도, 크리스토스는 헬라어 발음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 당시에 누가 기름 부음 받았어요?
왕, 제사장,
왕, 또 제사장, 또 한 명 선지자.
선지자.
왕, 제사장, 선지자가 기름을 부음 받았는데 하나님이 임명한다는 뜻이죠. 왕으로 임명한다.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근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역할을 다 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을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 고백은 예수님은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구원자로 보내주겠다고 약속했던 바로 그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보낸 그 사람입니다. 그 구원자입니다. 이런 고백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네, 세 번째. 아이고, 이 제목을 노란색으로 했을 텐데. 자, 제가 읽을게요. 예수님은 어떻게 이 땅에 내려오셨나요? 1번,
성령님에 의해 임신되어 죄 없으신 사람으로 동정녀 마리에게 태어나셨어요.
2번, 3번. 네, 성령님은 성령님에 의해서 임신됐다. 성령이 임하셔서 예수님께서 태아의 모습으로 마리아의 몸속에 임신되게 하셨다. 남자 없이 임신된 거죠. 그리고 2번은 죄 없으신 사람으로 잉태되었다. 다시 말하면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지만 죄와 상관없는 사람으로 오시게 하셨다. 세 번째는 동정녀 마리아, Virgin Mary 이러는데 버진이란 말은 수처녀, 전혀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성적으로 관계를 전혀 하지 않은 처녀를 버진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국말은 동정녀, 처녀 마리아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을 낳기까지 결혼은 했지만 성적인 관계를 하지 않았다. 같이 잠자리에 들지 않았다. 이런 표현을 쓰죠. 네, 3-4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요? 1,
예수님께서는 사탄과 죄를 이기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2번, 네, 히브리서에 특별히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기시고 죄를 이기시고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사탄의 세력을 멸하시기 위해서, 죄의 세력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셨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오신 거죠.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방법은 구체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거죠. 죄를 대신 지불함으로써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 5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셨나요? 구체적인 그 일들을 말하는 거예요. 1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완벽하게 순종하며 사셨어요.
네, 2번,
그리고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3번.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이 많이 있지만 그 핵심을 우리가 이해하는 거예요. 아까 4번에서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고 했는데 특별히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신 일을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완벽하게 순종했다. 이게 왜 중요하죠? 중요해요. 예수님이 태어나면서부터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 않았어요.
죄가
모든 사람들은 마음에서부터 또 열심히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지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완벽하게 순종했다. 왜 이게 중요하죠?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예수님이 깨끗했다는 뜻이에요.
예, 깨끗했다는 뜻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아담은, 첫 번째 사람 아담은 순종을 실패했어요. 계속 실패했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담이 못한 걸 예수님은 하셨다. 십자가에 죽는 것조차도 그 순종의 최고의 절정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많은 이단들은 뭐라 해요? 신천지든 하나님의 교회든 안상홍이든 이만희든 예수님이 실패해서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었다. 실패했다고 보는 거예요. 죽은 거를. 아, 메시아로 구원을 해줬어야 되는, 구원을 못하고 도리어 자기가 죽었다. 그래서 내가 다시 그 예수님 실패한 걸 성공시키기 위해서 다시 온 보혜사다. 완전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실패로 보는, 우리는 십자가에 죽으신 것조차 최고의 순종이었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고난을 받았어요. Suffering. 어려운 일, 핍박을 받고 채찍에 맞고 모든 걸 다 고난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십자가에 죽으심의 의미는 뭐예요? 십자가라는 건 나무에 매달렸다는 뜻인데 나무라는 뜻이 중요해요. 구약시대 나무에 매달린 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뜻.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죠. 하나님이 보낸 사람인데 하나님이 저주를 해?
그거는 실패다. 유대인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야, 우리가 승리했다. 예수가 틀렸다. 우리가 예수를 못 박았다. 정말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면 하나님께 저주받듯이 저렇게 창피하게 부끄럽게 십자가에 빨개 벗겨서 죽는 일은 없었을 거다. 이 사람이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라는 증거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려고 노력했던 거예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그 십자가의 죽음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다 받으시는 게 예수님의 목적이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하셨고 하늘에 올라가셨다. 승천이라고 하죠. 부활과 승천. 여기까지 우리가 믿는 거예요. 아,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 살아나셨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요나의 기적.
예, 요나의 기적. 좋아요. 그 다음에 죽음을 이기셨다는 뜻이에요. 사망의 권세, 죽음을 이기셨다. 좋습니다. 3-6번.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로서 어떠한 일을 하셨나요? 세 가지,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세 가지 역할이 있다고 했는데 그거를 하나씩 나누는 거예요. 1번.
예수님께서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세요.
예, 먼저 설명하면요. 선지자라는 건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사람의 역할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선지자 중에 가장 뛰어난 선지자고 하나님의 뜻을 가장 분명하게 명확하게 보여준 분이시죠. 그래서 선지자의 역할을 한다. 지금도 선지자의 역할을 하나요? 지금도 그렇죠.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2번 읽어주세요.
그리고 대제사장으로서 자신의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지금도 자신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네. 대제사장이라는 건 제물을 바치고 성전에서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역할을 가장 중요하게 한다면 예수님도 자신의 몸을 제사장이 되셔서 자신의 몸을 희생 제물로 바치시고 또 중요한 것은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서 기도하신다. 중보 기도하신다. 이렇게 표현하죠. 지금도 그렇게 하신다. 세 번째 읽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예수님은 왕으로서 모든 죄의 세력을 이기시고 자신의 백성들을 다스리고 지켜주세요.
네, 예수님은 지금도 왕이세요. 왕으로 오셔서 죄의 세력, 아까 사망을 이기셨다, 부활하셨다는 것이 더 이상 죽음에 갇혀있지 않는다. 사망이 예수님을 가둬둘 수 없다. 도리어 사망, 죽음을 이기셨다는 뜻이라고 했죠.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거예요. 왕으로서 다스리시고 왕이기 때문에 보호해 주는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은 그 사명을 계속 하신다.
예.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 부활은 왜 중요한가요? 1번.
예수님의 <laughs> 부활은 예수님의 죄와 죽음을 이기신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예, 아까 얘기했죠. 죄와 죽음을 이기신 것이다. 2번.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생명을 누리는 거예요.
네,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생명을 누리는 것이다. 3번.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예수님을 가리켜서 세 번째, 부활의 첫 번째 열매다 이런 표현을 해요. 곡식을 거둘 때, 추수가 될 때 첫 번째 낫을 딱 했어요. 추수 때가 됐다는 얘기죠. 첫 번째 낫을 딱 뗐어요. 그러면 나머지 곡식들은 아, 이거 뗐으니까 끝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이제 첫 번째 시작했으면 그 다음 무슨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모든 걸 다 거둘 거라는 걸 보여주는 것처럼 예수님이 첫 번째 열매로 부활을 하셨다면 그 다음에 계속 따라오는 열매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 다음에 따라오는 열매는 누구의 부활이겠어요? 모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부활, 영생으로의 부활을 보여주는 것이다. 두 번째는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는 뜻이다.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죽으신 대로 부활하지 않고 그냥 사망 속에, 어둠 속에, 흙 땅 속에 묻혀서 예수님이 사라지셨다? 그럼 우리는 더 이상 예수님과 하나 되거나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일들을 우리가 누릴 수 없죠. 예수님과 하나 됨으로 우리가 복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는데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의 모든 은혜들을 소유하셨는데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됨으로 그 구원의 모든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중요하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강조해요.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다. 우리가 죽은 다음에 부활하지 않는다면, 내가 그걸 못 믿는다면, 그러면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힘들게 살 필요가 뭐냐. 좁은 길을 가라고 하는데 좁은 길 가서 죽고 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면, 그걸 내가 못 믿는다면 어떻게 좁은 길을 가겠냐. 이해되죠? 우린 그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자, 3-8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높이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해 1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해 예수님을 모든 것에 최고로 높이시고 모든 권세를 주시며
네, 최고로 높이시고, 두 번째 모든 권세를 주시고, 세 번째
최후의 심판을 맡기셨어요.
네, 최후의 심판을 맡기셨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신 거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거에 대한 보상, 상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세 가지로 말하자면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높은 이름을 주셨다. 최고의 자리를 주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누리는 그 모든 자리, 그리고 모든 권세를 주셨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 아버지께서 임금이 되셔서 자신의 아들을 왕위를 넘겨주는 것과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최후의 심판의 권세까지 다 맡기시는 거죠.
아까 그 얘기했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시다. 그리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더더욱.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의 그 순종을 받으시고 모든 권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세를 넘기는 장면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 전에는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았고 그 전에는 권세가 없었는데 나중에 얻게 됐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마치 선포하는 거예요. 이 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권세를 임금의 홀, 임금의 왕관을 써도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들이 바뀌는 건 아니죠. 다른 아들이 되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계기로 모든 권세를 받고 심판하는 권세까지 받았다는 걸 선포하는 거예요. 그 권세가 있다는 걸 선포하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렇게 높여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인가요? 3-9번. 예수님께서는 언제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나요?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2번.
그러나 그 정확한 때는 어떤 사람도 알 수 없어요.
다시 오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재림. 그렇지만 그때는 어떤 사람도 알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언제 오죠? 아, 몰라요. 정확한 시는 몰라요. 근데 언제쯤 오죠?
세상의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세상의 마지막 시기, 마지막 시간. 그럼 마지막 시간은 언제죠, 에스더?
그걸 왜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는 게 아니라 지금이 마지막 때예요. 이해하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면서 너희는 복음을 전해라 말씀하시고 내가 언제 올지 모른다 깨어있어라 계속 말씀하셨던 그때부터 이미 마지막 때는 시작된 거예요. 그때부터 마지막 때예요. 예수님 오시는 그때가 전체가 마지막 때인 거예요. 우리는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이라도 오시면 오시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아멘.
내일 오시겠다고 해도 예수님 아직 마지막 때가 아닌 것 같았는데 징조가 없었던 것, 징조가 충분히 없었는데 왜 벌써 오셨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성경에서 마지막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던 많은 징조들이 이미 이 땅에 다 일어났어요. 다 일어나고 있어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는 지금 세상의 마지막을 종말이라 그래요. 우리는 지금 종말의 때를 살고 있어요. 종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그래서 더 어떤 사람들은 표현하기를 종말의 종말이다. 종말 중에서도 마지막 때 중에서도 진짜 마지막이다. 몇 년 안에 이제 일어난다. 자꾸 이렇게 계산하려고 하는데 그 계산 자체를 내려놔야 돼요. 뭐 요한계시록 보면서 다니엘서 보면서 아 지금 이제 몇 년도 남은 것 같다. 아 이거 진짜 7년 반 7년 반 뭐 계산해 보니까 아 이거 지금 마지막 때인 것 같다. 자꾸만 이렇게 날짜 계산하려고 하는 유혹들을 우리가 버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지금이 마지막 때다. 언제든 예수님 오신다. 이 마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1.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세요.
첫 번째, 심판하시기 위해서 온다. 두 번째,
그리고 그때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네, 심판하시고 예수님 믿는 모든 자를 천국으로 이끄시고 갚아주시는 거예요. 위로로 갚아주시고 평안으로 갚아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모든 예수님 믿으면서 행했던 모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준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잘한 것에 넘치도록, 심지어 우리가 노력할 수 있었던 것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던 것인데 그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셔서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신 거죠. 우리는 그때를 기다립니다. 예수님을 묵상할 때 항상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묵상해야 돼요. 아, 내가 사모하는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구나. 아, 그분을 기다려야지. 그분이 오실 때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될까? 내가 죄를 짓진 않을까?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 게을리하지 않나? 예수님을 전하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항상 예수님이 오시는 때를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